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제품 촬영할 때 쓰는 뒷 배경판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제품 촬영할 때 많이 쓰는 배경 중에 하나가 색 배경지인데 전지 사이즈의 색지를 이용하는 거죠. 색지를 뒷 배경판에 고정할 때는 집게로 찝는다든지 테이프로 고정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집게 자국이 남을 수도 있고 테이프로 붙였다 뗐다 하면 아무래도 색지가 종이이다 보니까 찢어질 수밖에 없어요. 색지가 훼손이 되면 매번 촬영할 때마다 새 걸로 준비해야 하겠죠. 또 많은 포토그래퍼 분들이 접착식 폼보드에 색지를 그냥 붙여서 사용을 하는데, 폼보드에 그냥 붙여버리게 되면 중간에 다른 색으로 색지를 바꾸는 것도 쉽지 않을 뿐더러 그 접착식 폼보드에 계속 색지를 붙여버리면 그 색색별로 붙여놓은 판들이 계속 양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보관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색지도 훼손이 안되고 중간중간 촬영할 때 마음대로 색도 바꿀 수 있는, 그리고 보관도 용이한 색지 배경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색지를 자석으로 붙일 수 있는 뒷판을 만드는 겁니다. 색지의 네 귀퉁이를 자석으로 고정하면 색지도 훼손이 안되고 다른 색으로 교체하기도 쉽겠죠. 근데 의문점이 들죠. 자석으로 색지를 붙이려면 그 색지를 붙일 뒷판이 철이어야 하잖아요. 그래야 자석이 붙으니까요. 근데 그 큰 철판은 구하기도 힘들고 구한다 한들 너무 무겁기 때문에 촬영할 때 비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철판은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철판 대신 가벼운 나무판을 이용할 겁니다. 어? 자석을 나무판에 붙인다고? 나무판에는 자석이 안 붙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 정실장이 이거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자석 페인트예요. 페인트는 페인트인데 이 페인트 안에 아주 미세한 철가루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나무판에 이 자석 페인트를 바르면 자석이 붙게 되는 거죠. 이 자석 페인트는 아주 여러 군데 씁니다. 어린 아이들 방 벽에 칠해서 자석놀이 같은 걸 하게 할 수도 있고요. 사무실이나 카페 같은 곳 한쪽 벽에 칠한 다음에 메모지나 메뉴판 같은 걸 붙여 놓을 수도 있고요. 인테리어 효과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자석 페인트라고 검색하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인터넷으로 주문한 게 왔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보면 이게 250ml짜리인데 저는 세 통을 샀어요. 이게 일반적으로 쓰는 페인트보다는 되게 비쌉니다. 이 작은 거 한 통에 저는 10,000원을 주고 샀는데 이거보다 비싼 것도 많아요. 근데 저는 제일 싼 걸 샀어요. 이 세 통 해서 저는 30,000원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자석 페인트를 바르는 붓인데 스펀지 붓이에요. 스펀지입니다. 그냥 일반 붓을 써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거 1,000원밖에 안 해서 같이 샀어요. 이렇게 들어보면 되게 무겁습니다. 안에 철가루가 들어가서 그런지 좀 무거운 편이에요. 하나를 한번 열어볼게요. 테이프로 붙여져 있는데 이렇게 여기 보시면 그냥 페인트처럼 생겼습니다. 근데 일반 페인트보다는 약간 점성이 있는 것 같아요. 헤어 왁스처럼 생겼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철가루는 안 보여요. 아주 미세하게 들어가 있어서 철가루는 안 보이는데, 근데 이거 바르기 전에 주의하셔야 될 게 아무래도 철가루다 보니까 아래에 조금 가라앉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르기 전에 잘 섞어서 발라야 됩니다. 잘 저어줘야 돼요. 자, 그럼 한번 자석 페인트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인트를 열고 나무 젓가락으로 잘 저어줄게요. 철가루가 안에 가라앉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잘 섞어줘야 됩니다. 이 한 통으로 여기를 다 바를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얇게 바르긴 할 건데, 제가 왜 세 통을 샀냐면 이 자석 페인트는 한 번만 칠해서는 안 돼요. 최소 두 번 이상은 칠해야 됩니다. 그래야 자석이 잘 붙어요. 얇게 펴발라 주겠습니다. 보니까 한 통으로 한 번은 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예상은 두 통이면 될 것 같아요.
무릎 아파. 이 나무판 두께가 1cm 정도 하는데 이거보다 조금 얇은 게 있으면 좋았을 텐데 얇은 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1cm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얇으면 또 판이 휘어요. 나무판이란 게 온도랑 습도에 의해서 너무 얇은 판은 휘어버립니다. 그래서 최소 0.5cm 이상은 써야 할 것 같아요. 칠해보니까 이거 두 통이면은 세 번을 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거의 다 칠했는데 3분의 1 정도 남았습니다. 두 통으로 세 번을 칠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한 번 칠했고 조금 건조시킨 다음에 한 번 더 칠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건조까지 다 끝났고요. 자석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붙는지. 자석은 이게 자석이에요. 이렇게 하나씩 떼서 붙이면 됩니다. 한번 붙여 볼게요. 오, 잘 붙어요. 이렇게 던져도 보고, 오, 생각보다 잘 붙어요. 여러분 이제 색지를 붙여볼 건데 여기 많은 색지가 있습니다. 색지를 붙이기 전에 폼보드에 붙이면 뭐가 불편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기 폼보드가 있는데 많은 포토그래퍼 분들이 폼보드에 이 색지를 붙입니다. 근데 이런 폼보드에 붙이다 보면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봐보세요. 이 아래가 색지고 위에가 폼보드인데 폼보드가 색지보다 작죠? 이 색지는 대부분 전지 사이즈를 많이 이용합니다. 여기 보면 이거는 지금 접착식 폼보드가 아닌데 똑같이 생겼는데 접착식도 있어요. 이렇게 위에 종이를 한번 떼어내면 안에 접착 테이프가 붙어져 있어서 그 위에 색지를 붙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접착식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종이를 떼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종이 떼어내면 아래에 접착 테이프가 있겠죠. 그 위에 색지를 올려서 붙이겠죠. 근데 이 색지를 붙일 때 이 접착식 테이프에 붙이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중간에 종이가 울 수도 있고 한번 붙였다가 종이가 울어버리면 그거는 못 씁니다. 실패해요. 다시 새 걸로 써야 돼요. 그런 불편함도 있고, 이걸 만약에 잘 붙였다고 해도 보시면은 보드가 작잖아요. 이 테두리를 다 칼로 잘라내줘야 됩니다. 일일이 다 잘라줘야 돼요. 그래서 딱 맞게끔 해야 되죠. 그리고 일반 나무판에 붙인다고 해도 이게 지금 자석 페인트가 아니라고 생각해 볼게요. 일반 나무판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 색지를 이렇게 집게로 찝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찝었죠? 그러면 이렇게 판하고 색지 사이즈가 안 맞으면 이렇게 찝어지지가 않아요. 집게가 안 들어가니까요. 판이랑 색지가 사이즈가 비슷하지 않으면 이렇게 집게로도 찝기가 힘듭니다. 그렇다고 위에만 찝을 수는 없죠. 이렇게 울어버리니까.
이렇게 이런 아랫부분이 울죠. 여기도 마찬가지. 그렇다고 여기를 테이프로 붙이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붙였다 뗄 때 분명히 종이는 찢어져요. 색지가 종이 재질이기 때문에 한 번밖에 못 씁니다. 그리고 테이프로 붙였다 떼면 중간에 다른 색으로 교체하기도 힘들겠죠. 자, 그럼 이제 자석을 이용해서 한번 붙여볼게요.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한번 색지를 붙여보겠습니다. 자석 페인트를 바른 판을 먼저 고정시키고 처음에는 집게로 하나는 고정시켜주는 게 편해요. 자, 이렇게 대충 사이즈 맞추고 가운데만 이렇게 하나 고정시켜주고, 자, 자석입니다. 자, 이렇게 네 기통에 붙여만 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도 하나 붙여주고 아래도 하나 붙여주고 끝! 편하죠? 이렇게 집게를 떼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집게 하나 정도는 그냥 고정시켜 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이런 식으로. 자, 색지를 한번 바꿔볼게요. 자석 떼고 이번엔 노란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대략적인 위치 잡고 집게로 하나 집어주고 자석이 여기 있어요. 아랫부분까지.
끝! 되게 간단하죠. 여러분 보시면은 이 자석이, 제가 이 자석 페인트를 3번을 발랐는데 일반 철판에 붙이는 것처럼 그렇게 딱 달라붙는 건 아니에요. 붙기는 잘 붙는데 그렇게 강력하게 붙는 건 아닙니다. 딱 적당하게 색지 고정시켜 줄 정도로만 붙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더 잘 붙게 하려면 자석 페인트를 한두 번 더 바르면 더 잘 붙을 거예요. 근데 저는 3번만 발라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촬영 다 끝난 다음에는 이 자석 페인트 바른 판만 하나 보관하고 이런 색지들은 그냥 말아서 따로 보관하면 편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자석 페인트를 이용한 제품 촬영용 뒷 배경판을 만들어 봤는데 나중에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 되게 편하실 거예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